야영 준비물 하기 이 탄. 짠! 어찌어찌해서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아이고 힘들어. 영상을 찍었긴 했지만 그 전에를 한번 보실까요? <laughs> 아이씨, 안 챙겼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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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응. 야! 아이 참, 근데 인형도 챙기고 싶은데 아, 못 챙기잖아. 어머어머, 내 정신 좀 봐. 휴대폰 들고 갈 뻔했네. 열어. 안 열려. 어떡해. 아우. 음, 아우. <laughs> 방법을 드디어 알았네. 내 비밀번호 안 했네. 하나님 부르시네 믿음의 자녀들 하루하루 예수 따라 살아가는 모든 자녀 사랑하시네. I'm a Christian 우린 주의 자녀 하나님 뜻대로 행할 때 또 time 주님 오늘도 영광 받으시네. 와우, 망했어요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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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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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짠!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. 아하, 맞다. 속옷, 양말. 아, 옷도 챙겼었는데. 아니, 안 챙겼어요. 아, 숙제도 있고, 휴대폰도 안 꺼냈고. 아이고, 아무것도 안 했네. 다 열어! 아, 힘들어. 아, 큼, 큼, 큼. 일단은 이런 식으로 옷 두 벌, 그리고 어, 수건 두 개에다가 양치하는 도구도 챙기고 샴푸, 그리고 린스, 그리고 바디워시, 그리고 속옷, 양말도 챙기고 막 머리끈도 챙겼고. 아이고 힘들어. 어, 그리고 여벌옷도 챙겼고 잠옷도 챙겼고 그리고 다 챙겼습니다. 하지만 이거 캐리어 들고 가도 되는 거 맞아요? 비닐봉지 두 개 들고 가도 되는 거 맞나? 어쩔 수 없다. 선생님 죄송합니다. 오 학년 일 반 모여라! 아무것도 모르겠어. 댓글 좀 부탁해요. 제발 제발. 음, 소원 다들 한 가지씩 들어줄게. 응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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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니면 구독을 하든가 좋아요를 누르든가 아니면 육 학년 선배들, 경주초 육 학년 선배들 오 학년 때 야영 갔을 때 이거 짐 진짜 이거 맞아요? 제발 좀요 알려주세요. 답변 부탁드려요. 네? 엄마 이거 깜짝이야. 아, 캐리어 쓰레기 됐어. 어, 일단은 제발 부탁드려요. 그럼 여러분 안녕.